업을 아시나요? 산스크리트어로 카르마라고 하며 스님들은 늘 업보로다 라며 탄식을 한다. 일체지자인 부처님도 업에 대한 질문을 받으시면 문을 닫고 좌정하여 한참을 숙고하신 뒤에 대답하신다고 북방 아비달마를 집대성한 대비바사론에 나타난다. 업을 바로 알아야 업장 소멸을 이룰 수 있다. 업은 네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생산업, 도움업, 방해업, 파괴업이다. 생산업에는 선업과 악업이 있고 선업은 즐거움의 과보를 생산하고 악업은 고통의 과보를 생산한다. 도움업은 생산업을 돕는 업이다. 방해업은 선업의 과보를 방해하는 업과 악업의 과보를 방해하는 업이다. 이 중 선업의 과보가 일어나는 것을 방해하는 악업의 작용을 업장이라고 하고 이 방해작용인 업장이 사라지는 것을 업장소멸이라 한다. 파괴업은 선업을 파괴하는 업과 악업을 파괴하는 업이다. 이 중 선업을 파괴하는 악업의 작용을 업장이라 하고 이러한 파괴작용인 업장이 사라지는 것을 업장소멸이라 한다. 즉 복잡한 업의 상호작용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업장소멸이다. 형이하학의 현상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불평등과 차별의 원인이 업인 만큼 우리는 업장소멸의 방법만 안다면 이번 생에서 완전한 해탈을 성취할 것이다. 수행에서 여러 방편을 이야기하지만 복잡한 것을 싫어하는 현대인에게 한 가지 비법을 알려드리자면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자신의 생각을 바라보고 선의 마음인지 악의 마음인지 분별하여 선의 마음이면 유지, 증장시키고 악의 마음이면 밝은 지혜의 칼로 뿌리까지 잘라내시면 된다. 이것이 여러분을 구하는 업장 소멸의 신법이다. 삼일티비.